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음식은 산척 분식의 로제 떡볶이와 감자폭탄이에요. 잘 먹을게요. 저는 이거 떡볶이인데 떡보다는 어묵 마니아로 시켰어요. 짜잔. 맛있다. 조금 그 1단계 매운맛을 시켰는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어묵. 원래 여기다가 콘치즈 폭탄도 추가하려고 했는데 깜빡하고 못 넣었어요. 아, 넣었어야 되는데. 면, 어묵, 어묵, 파랑 같이 감자를 하나 집어서 떡볶이 소스에 묻혀가지고. 맛있다. 하나 더. 아, 뜨거워. 이게 만들어져서 바로 왔더니 혀가 될 것 같아요. 메추리알. 빨미가루. 좀 느끼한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탕을 먹어볼 거예요. 마라탕에 청경채, 이렇게 청경채랑 소고기랑 그리고 얇은 중국 당면, 그리고 분모자랑, 여기 분모자랑 옥수수떡, 그리고 그 뉴진면이랑 마지막으로 새송이버섯 넣었어요. 무조건 같이 먹어야 되는 꿔바로우도 같이 시켰습니다. 엄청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일단 청경채랑 새송이버섯 그리고 소고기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좀 식혀서 먹을게요. 버섯동. 맛있다. 진짜 마라탕에 먹을 때 마라탕은 제가 먹는 유일한 야채가 있는 음식입니다. 이 청경채와 버섯, 평소에 절대 먹지 않은 이 채소 야채들을 마라탕 먹을 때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아따가 고기와 청경채를 짜잔. 진짜 국물이 쫙쫙 나와요. 너무 맛있어. 조금 속이 느글느글 거렸는데 이 마라탕이 싹 잡아줍니다.
꿔바로우. 이야, 맛있겠죠? 완전 바삭바삭할 것 같아요. 뜨거워. 바삭바삭하다. 리필했습니다. 이야, 입가심. 너무 맛있어. 청경채랑 최고의 조합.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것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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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먹는 타코입니다. 타코랑 그리고 이게 치즈 프라이일 거예요. 그래서 위에 양파랑 치폴레 같은 소스가 있고 치즈도 같이 있는 감자튀김인데, 원래 다른 걸 먹고 싶었는데 다 문을 닫았길래 그나마 야채도 조금 있고 맛있는 걸 먹어보자 싶어가지고 시켜봤어요. 먹어볼게요. 안에 이 양상추인가? 양배추가 엄청 많아요. 토마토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닭고기도 있어요. 매콤한 소스 있고, 괜찮다. 속에 양상추랑 양파랑 토마토랑 닭고기랑 소스. 뭔가 건강식 같아요. 이렇게 토마토도 많고 양상추도, 양배추? 양상추도 많고 소스가 조금 많긴 하지만 그래도 야채를 아예 안 먹는 것보다는 소스가라도 조금 있는 상태로 먹는 게 더 좋다고 했었어요. 그리고 탄수화물도 있고 이제 안에 고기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 그래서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우왕. 이게 맛있는데 조금 먹기 어려운 게 이렇게 한쪽으로 먹으면은 점점 가서 뒤쪽으로 이 안에 속 재료들이 빠져요. 그게 조금 먹기 힘든 부분? 이번에 반대로 먹겠습니다. 안돼. 찢어지면. 솔직히 조금 걱정했거든요. 이게 지금 제가 두 피스를 시켰는데 세 피스를 시킬까 두 피스를 시킬까. 근데 솔직히 세 피스를 먹어도 배가 안 찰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치즈 프라이를 시켰으니까 괜찮겠지 해서 이렇게 두 피스만 시켰거든요. 근데 그러길 잘한 것 같아요. 벌써 조금씩 배가 불러요. <laughs> 뭐지? 배가 차긴 하나 봐요. 이번엔 치즈 프라이를 먹어볼게요. 맛이 있으면 좋겠는데. 음? 뭐지? 아이고. 오히려 머스타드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양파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gasps> 치즈.
이것도 맛이 있긴 한데 굳이 먹을 것 같진 않고 <laughs> 전 차라리 이거 먹을 바에는 그 맘스치킨에, 아 맘스터치에 거기도 이런 치즈 올라가 있는 프라이 있거든요. 차라리 그걸 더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가격이 5,000원이었거든요. 근데 더 쌌던 것 같은데 맘스터치 치즈 프라이가. 그래서 가격 대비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맘스터치가. 그리고 저는 이렇게 좀 두꺼운 감자튀김 안 좋아합니다. 두꺼운 감자튀김을 먹을 것 같으면 이렇게 일자로 생긴 거 말고 꾸불꾸불하게 생긴 거 있잖아요. 스프링같이 생긴 거, 그런 걸 더 좋아해요. 그래도 타코가 맛있었으니까. 짜잔! 치킨 텐더를 시켰어요. 여기는 다른 데보다는 더 얇고 길고 바삭바삭하게 튀겨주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온 허니 머스타드 소스랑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다른 데서 시켜먹는 치킨 텐더보다는 애들이 간이 별로 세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얇아서 좋아요. 다른 데는 너무 두꺼워서 베어 먹기가 조금 힘들었는데 얘는 그냥 한 입에 쏙쏙쏙 먹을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저는 원래 맥도날드 맥스파이시 치킨 텐더 그거 많이 먹고, 그리고 그 전에는 맘스터치 치킨 텐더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저희 동네에 있는 곳에서는 그게 사라졌더라고요, 그 메뉴가. 그리고 이제 다른 데서도 막 먹어봤는데 너무 짜고 그래가지고 한동안 좀 안 먹었거든요. 근데 맥도날드 것만 좀 먹어보고, 근데 이번에 여기를 걸 시켜봤는데 맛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외국 식당 같은 데서 치킨 텐더 파는 거는 한 번씩 먹어보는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진짜 치킨 텐더가 맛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완전 유레카죠. 마지막 한 입.